1대.
6. 한 컵 18컵이지. 3, 6, 18이니까 18컵.
이렇게 세 컵, 종이컵으로 세 컵이면 많이 나와?
그럼 많이 나오지.
도토리가? 하나, 둘, 셋.
네. 네.
물이 생각보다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이제 한 뭉치기 전에.
음. 어.
저어놨다가 한 20분 정도 있다가 이제 쓸 거야.
아, 그러니까 불리는 거야?
여기 안에 녹게.
어, 어, 어.
여기다 분말이 물에 싹 녹을 수 있도록.
그렇군요.
네. 이게 안 되면 밑에가 다 지금
누룽지가 돼버려. 어.
물어붙어.
오, 이제 막 뭉쳐지기 시작했다. 색깔은 언제 변해?
좀만 있으면 변해.
아, 그래?
그리고 오래 끓일수록 더 변하지, 진하게.
어. 와, 금방 변하네.
이제 1시간 정도 뜸 들일 거야.
아, 이제 요거는 다 된 거고 뜸을 들여야 되는 거야? 1시간 정도?
약한 불에다가.
아, 최대한 약한 불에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저어줘야지.
어.
됐어, 이제.
이제 뜸 들이면 되는 거야?
네.
우와. 한 번씩 저어줘? 바닥에 누룽지는 그래도 안 왔나 봐. 약하게 해놔서 그래, 불을?
약하게 해서.
이거 저기 뭐야, 1로 해놓은 거야, 뭐?
인덕션.
인덕션 1? 왜 타진 않나 봐, 그래도. 다 된 거야, 여보?
근데 소금을 넣었어야 되는데.
아, 소금 넣어야 돼요?
소금이 짭조름하고 맛있어. 얘만 먹어도.
음, 음,
소금 조금 넣을까? 여기다가 이제 끄고 나서 참기름이나 들기름 한번 싹 이렇게 뿌려주면은 먹을 때 고소하지.
음, 음,
윤기도 나고.
음,
이제 해갖고 이제 껐어요.
음,
끄고 여기다가 참기름이나 들기름 한번
음. 어이구,
넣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저어주는 거야.
그래도 뭉쳐져?
그럼
음, 오,
향이 좋죠?
음,
이렇게 해서 굳혀서 먹으면 돼요.
먹으면 되는 거야?
싹 식어야지 딱 굳어지.
음, 야들야들. 묵 맛있다, 여보.
잘 썼어?
음,
토마카 쓴 거야. 근데 금방 밖에 내놓으니까 굳더라고.
음.